안녕하세요, 샘플리입니다. 오늘의 삼플식당 메뉴는 토마토홀과 캔참치를 활용한 원팬 토마토 참치 파스타인데요. 토마토홀을 대량으로 구매하신 구독자분이 있다는 댓글을 보고 조금이라도 토마토홀을 더 사용하게 해드리고 싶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 그럼 삼플식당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팬에 파스타 1인분을 넣어주는데요. 오늘은 링귀니가 아닌 푸실리 파스타를 사용하겠습니다. 종이컵으로는 대략 2컵하고 반컵 준비하시면 되는데요. 푸실리 대신 펜네와 같은 다른 숏 파스타를 사용하셔도 좋고 링귀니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다음으로 양파 반 개를 다져서 넣어주는데요. 작은 크기의 양파라면 한 개를 다 사용하셔도 좋습니다. 종이컵으로는 대략 한 컵 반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참치캔 한 캔을 기름을 최대한 제거 후 넣어주는데요. 참치 비린맛에 예민하신 분이라면 버터에 참치의 수분을 날리면서 양파와 함께 한번 볶아주신 후 만드셔도 좋습니다. 다음으로 토마토홀 한 캔을 넣어주시고요. 물 600ml를 넣어줍니다. 이때 계량컵이 없다면 요 토마토홀 캔으로 한 컵하고 반 컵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매콤함을 추가할 crushed red pepper 한 스푼, 신맛을 잡아줄 설탕 한 스푼, 풍미를 높여줄 버터 20g, 감칠맛을 높여줄 참치액 한 스푼과 케첩 한 스푼을 넣어주시고요. 이때 매운맛에 약하신 분이라면 crushed red pepper는 반 스푼을 추천드립니다. 이제 불을 강불로 켜서 졸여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토마토홀의 토마토는 먹기 좋게 가위로 잘게 잘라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팬 바닥에 파스타면이 붙지 않도록 중간중간 저어주면서 졸여주면 완성입니다. 저는 퇴근하고 와서 많이 지쳐있을 때 원팬 파스타를 자주 해먹는데요. 초반에 파스타만 잘 풀어준 후 파스타가 졸여지는 동안 가볍게 씻고 와도 좋고 밀린 집안일을 하기가 좋더라고요. 물론 삼플식당의 다른 영상을 보셔도 좋습니다. 어느새 물이 졸았다면 파스타의 상태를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파스타가 덜 익었다면 물을 조금씩 더 넣으면서 마저 졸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팬의 바닥이 보이기 시작한다면 불을 꺼주시고요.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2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을 넣어 향을 추가해 주시고요. 소스처럼 변하도록 열심히 치대줍니다. 이제 이대로 팬째로 드셔도 좋지만 보기 좋은 게 맛도 좋으니 이쁘게 그릇에 옮겨주시고요. 집에 피자 먹고 남은 파마산 치즈가루나 그라나 파다노 치즈 같은 경성 치즈가 있다면 듬뿍 추가해줍니다. 솔직히 추가해주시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비주얼을 살짝 올려줄 파슬리 가루를 뿌려주면 짠! 최종 완성된 원팬 토마토 참치 파스타입니다. 참 쌈플하죠? 와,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참치의 비린맛도 없이 매콤한 토마토 소스와 참치가 정말 잘 어울리고요. 포크도 좋지만 역시 숟가락으로 소스 듬뿍 해서 떠먹는 게 정말 맛있습니다. 간단한 재료로 쉽고 맛있는 원팬 파스타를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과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